근데 오늘 사람이 많은데?
전날까지 축제였다고 하니까.
왜 전날 축제인데 오늘 왜 많아요?
이번 주까지는 뭐 축제 분위기가. 고대생 아니지?
아, 이거 고대 그거 호랑이 표현한 거예요? 저 호랑인데요. 키 개빨리는 중.
거의 만석이.
어딜 가도 완성인 줄. 축제가 어제까지 맞아요? 오늘까지인 것 같은데?
그 일정 펴봤을 때 어제까지.
핫하죠? 오늘 집가서 잠 잘 자겠다 진짜. 내가 봤을 때. 아, 미소네.
그러니까 나도 딱 참참해서 아! 장사 잘 되는 집이다. 오늘 많이 팔았다.
심지어 얘 냉장고에서 들고 왔거든요. 지금 안주 나오기 전에 반병이나 먹었어.
좆됐네.
기빨려가지고.
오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여기 껍데기 제육?
껍데기 제육. 여기 아저씨, 아, <laughs> 화면으로 봤을 때 그 아저씨들이 시키는. 드셔보시죠. 아, 그냥 껍데기로 만든 제육이구나. 지방 가득한.
맛있나?
딱 술안주. 딱 그 기름이랑 양념이랑 섞이면 맛 없을 수가 없잖아.
<clears throat> 존나 구리다면서 존나 네가 제일 먼저 먹죠? 지가 먼저 먹죠?
상큼하네. 요새는 다 파인애플 샤베트 이런 것만 나오니까. 근데 또 이만의 그게 있네.
말캉한 식감과.
아, 이거 이해하면 안 되는데.
2천만 한국인들이 있다니까.
왜 2천만이에요?
대한민국 절반은 좋아할걸?
저는
일단 우리 할머니 좋아해.
전 술집 가서
우리 할머니 좋아해. 나 진짜 이런 친구들을 이렇게 많이 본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좀 어렵네.
좀 재밌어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치즈.
아, 이거 지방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겠다.
중앙기?
껍데기가 맛있네.
껍데기?
껍데기. 네, 아들아들.
지방.
껍데기 먹어봐.
지방?
콜라겐.
지방.
탄수화물보다 지방이 나아요.
지방? 지방. 크로스.
순수했지.
지금 타락했냐?
세상을 안 거죠.
타락파워 핸조.
그냥 그거 저희밖에 몰라요. 쓰지 마요.
좆됐네. 진짜?
요새 타락파워 전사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 지나가는 사람한테 물어봐요.
그 우리네들의 영웅 아니야?
아니 저한테 영웅이죠. 그 썰이 많았어요. 그분이 메이플 아예 창시자분이랑 아는 분이다, 아니면 막 50대 60대 할아버지다 이런 썰도 있었고. 제가 그 당시에 초등학생이니까 9살 때는 할아버지지 솔직히 60대면.
맞지, 맞지.
그럼 지금은 80대.
개실. 아, 네가 먼저 섰잖아. 왜 또 나만 나쁜 사람 만들어. 아, 이제 좀 조용하네. 미치겠네.
지금 시점이 이렇거든요. 지금 여기 한 20명씩 있었어요. 아까 솔직히 20명씩 하고, 예, 여기 난간에 다 기대면서 이제 힘들어하시는 우리 20대 초반 젊은 꿈나무들.
아, 20명이 우리 앞에서 담배 피우고 있었어. 3분 뒤 또 복작 복작 복작.
어린애들이 체력이 좋아요. 술을 잘 먹는 건 아닌데 체력이 좋아요.
아, 눈빛 아직 살아있더라. 안 싫더라.
응. 야, 막 얼굴 빨고 막 인상 표정에 눈을 이렇게 하잖아요.
어.
저희는 눈부터 바로 가는데. <laughs> 안에서 소리가 들려가지고.
나 이거 안 해보진 않았거든. 내가 할 때마다 많이 마셨어. 술 게임 할 때마다.
형 잘 못하구나. 저 게임은 잘해요.
아니, 술은 내가 먹고 싶은데 왜 진 사람이 마셔야 되지?
아,
같은 돈내. 어차피 엠빵 아닌가?
그것도 맞죠.
누가 이득일까?
또 정확한 걸 또 찝어주시네요.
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돼. 어. <clears throat> 근데 먹기 싫었는데도 먹었습니다. 게임을 못했어요.
와, 근데 저것도 사실 다 에너지잖아. 대단하다, 에너지.
그래서 저러고 다음날 야
자체 공간, 자체 공간.
이러고. <laughs>
아무 걱정 없을 때 참, 아무 걱정 없을 때 있었습니까?
저도 20살 초반일 것 같아요. 20살 초반이 세상 무서울 거 없고 그때 싸가지 존나 없었죠 제가.
어,
그때 저는 쪽팔리진 않고 그냥 그런 게 있어요. 저는 그냥 딱 사람이거든요. 얘는 진짜 착한 사람이야, 얘는 진짜 나쁜 사람이야가 아니고 저는 그냥 딱 그 인간이라는 동물에 딱 최적화되어 있는 느낌이어서 저는 어렸을 때 제가 부끄러웠던 행동도 지금 다 기억하고 작지만 착했던 행동도 다 기억이 나거든요.
음,
제 기준에서 나쁜 행동이나 이제 나쁜 기억들을 이제 다 겪으면서 제가 그거를 아, 하면 안 되는 거구나 라고 이제 혼나고 이제 개선하고 이렇게 발전하는, 진짜 계속 얘기해서 미안한데 메이플처럼 이제 이렇게 레벨을 up하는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어서 제 자체가 레벨 높을수록 경험치가 되게 천천히 쌓여요.
음. 레벨업하고 스킬 스탯 찍고,
진짜 지루할 정도.
그치.
비슷한 것 같아요. 지금 되게 천천히 쌓이는데 나중에 한 2달 전, 막 1년 전 보면 아, 내가 그래도 조금 멋있어졌다, 그런 게 좀 느껴지니까 죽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헐, 괜찮아졌다. 언제 빨리 뒤지겠다며.
아무튼 그래서 열심히 살아갈 이유가 내가 만들면 좋다, 본인한테
본인이 목표를 만들어야지. 누가 만들어주겠습니까?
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피곤하시면 막잔하시죠. 딱 괜찮은 것 같아요.
어차피 술도 없어.
Cheers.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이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
약간 이랬어. 아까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.
절대 비하나 이런 게 아니고 저희도 어렸을 때 이렇게 했다.
어, 그치, 그치. 근데 그게 너무 재밌어가지고, 나도 저랬는데.
이렇게 너무 추억 돋아서.
그게 있어가지고.